여기가 어, 큰 공원, 네, 주차장이랍니다. 예, 큰 공원의 주차장인데요. 여기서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출발하다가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보시죠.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어제 저녁 때. 어, 뭐야, 뭐야. 어, 어떻게, 어떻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아이고, 다시, 다시, 처음부터. 아이고, 여기요. 아이고, 네 살짜리 꼬마가. 예. 어제 사고 났어요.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 어제 삼월 삼십일 여섯 시 반경에. 잠 한숨 자지 못하고 계속 울고 불행한 사연자입니다. 주차장에서 집에 가려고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로 천천히 가던 중에 네 살짜리 아이와 부딪혔습니다. 쏘렌토 차체가 높아서 저는 새가 부딪힌 줄 알았어요. 근데 멀리서 엄마가 뛰어오는 걸 보면서 아, 사람이었구나 했습니다. 아이는 네, 아, 큰 병원 응급실에 있는 상태까지만 압니다. 피해 어머니에게 전화드려서 네, 그 병원까지 가서 또다시 사과드렸습니다. 물론 차로 사람을 친 게 엄청나게 잘못한 걸 알고 생명의 소중함이 있어서 그 아이만 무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이제 이, 저 이마에 이제 혹이 좀 나고 그랬대요. 네, 다행히, 다행히 이제, 어, 이, 어, 뭐, 그러니까, 아, 그렇게 우려할 만큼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기 다 어디를 어떻게 다쳤나 했더니 이마에 혹이 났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물론, 물론 또 이제 머리 붙였으면 씨씨티비 찍어보고 그래야 되죠. 근데 여하튼 간에, 여하튼 간에, 어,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제가 엄청나게 빠른 순발력이 있었더라면, 아, 좀 더 빨리 내가 멈췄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도 합니다. 근데 제가 백 퍼센트 과실이라고 하기엔 너무 억울해서요. 아이가 그렇게 뛰어서 그것도 제 차 쪽으로 뛰어오는 아이를 제가 일찍 멈췄더라도 과연 막을 수 있었을까요? 갑자기 애들이, 애가, 애기가 뛰어나왔는데요. 그리고 엄마는 영상에 보면 차 두 대 뒤에서 걸어오다가 아이가 다치니까 뛰어오더라고요. 위험한 주차장에서 왜 손을 안 잡고 다니시는 걸까요? 상대편은 정말 과실이 없는 게 맞을까요? 네, 블랙박스 영상에는 아이가 보이지만 쏘렌토 운전석에서 아이가 보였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사고 전에 아이 뛰어오는 거 보였나요? 경찰에 접수되었고 경찰관은 질문자 가해자이고 질문자 백 퍼센트라고 그러나요? 아이가 안 보였어요. 경찰분들은 저한테 일단 친 게 문제라고 하면서 제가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하셨어요. 저는 갑자기 뭐가 탁 튀어나와서 새가 부딪힌 줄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블박차 잘못 있다, 잘못 없다. 투표 시작. 블박차의 잘못이 있다는 분도 계시고요. 없다는 분이 더 많고요. 블박차 잘못 있다는 분이 팔 퍼센트 있습니다. 잘못 없다 구십이 퍼센트. 아, 보여야 피하죠. 이런 사고를 피하려면 방법은 딱 하나 아닐까요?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서, 예. 이제 차 갈 때마다 서, 또 서, 또 서. 예, 차마다 다 서면 돼요. 차마다 다 서면.
아니, 저 아이가 저렇게 갑자기 나오면, 그리고 아이가 보일까요? 지금 가다가 이, 지금 보일까요? 아, 보일지 안 보일지. 지금 제가 이게 지금 아이가 보일까 말까 무지장 고민스럽습니다. 왜냐하면요, 음, 아이가 이제 네 살짜리니까 키가 작잖아요. 어른은 보이죠, 어른. 네. 그리고 뭐 초등학교 한, 뭐 한 사, 오학년 되고 그러면 다 보이는데, 네 살짜리니까, 네 살짜리면 키가 아직까지 일 미터? 일 미터가 채 될까 말까. 저기, 배, 배피디 애기 몇 살이야?
여섯 살입니다.
여섯 살 지금 키 얼마야?
이제 백, 이제 일 미터 조금 넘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네 살일 때는 초등학교 들어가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보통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 되는 것 같거든.
<laughs> 안, 안.
그러면 저 아이가 과연 일 미터는 안 되고 한 팔, 구십 센티미터 될까? 그럼 과연 보였겠네. 쏘렌토인데. 아, 이게, 전 이게 고민스러워요. 지금 요거 보이는데 이거, 이게 안 보여? 근데 이분은 안 보였다는 거죠. 어, 자, 여기서 우리가 아까도 한번 봤었는데 이거요. 지금 블랙박스에서는 요렇게가 보이죠. 여기. 그래서 여기서 보입니다. 근데 운전석은 여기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 들어가면 요거, 요거 안 보이죠. 만약에 사람이 누워있다. 요, 요, 요 사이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저, 저, 저기 네 살짜리 꼬마다. 네 살짜리 꼬마가 과연 보였을지. 이거 실험해 보면 돼요. 똑같은 상황에서. 이게 블랙박스의 쏘렌토하고 이 카니발하고 좀 비슷하게 볼 수, 볼 수도 있, 있겠죠? 이 카니발이거든요. 카니발이 블랙박스에 보이는 것하고 운전석에 보이는 것하고, 물론 블랙박스의 위치에 따라서도 다를 수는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제일 위에 거기에 저 이제 다른 데 있잖아요. 그렇게 달면은 이 블랙박스하고 운전석 눈에 보이는 거에 약 한 이 점 사 미터 정도의 사각지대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높이는 여기선 여기, 운전석은 여기. 근데 여기에 사람이 있으면 이거, 아, 이거 안 보일 것 같은. 그래서 이거는요, 운전자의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실사를 해보면 됩니다. 실사. 어떻게? 어떤 실사를? 똑같이 해보면 돼요. 애기가 보이, 이때, 이때 블랙박스에 요렇게 애기가 보이는 상황. 요걸, 요걸 해보는 거예요. 블랙박스에는 애기가 딱 보이는데 애기 키만큼은 그 인형을 갖다 거기다 세워놓고요. 인형 세워놓고 블랙박스 보이는데 운전석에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이건 실사를 해보면은, 아, 이게 보일까 안 보일까 무진장 고민스러워요.
그래서 안 보이면 방법이 없는 거죠. 보여야 피하죠. 그래서 가는 새가 낮게 날아온 새랑 부딪힌 줄 알았대잖아요. 미리, 미리, 나중에 부딪히고 나서 알아, 뭐지? 그랬다는 거잖아요. 네, 요거요. 어, 실사 해보세요. 실사. 이거 집에서 해보셔도 돼요. 집에 주차장에서 블랙박스에 보이는 것처럼 요 위치, 애기 보이는 위치. 그러니까 블랙박스, 저 자동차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애기가 이렇게 되고, 블랙박스에 이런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보세요. 블랙박스에. 그리고 운전석에서 보이는지 보세요. 실험 한번 해보시죠. 어떤 실험하면 될까요? 예전에 이런 실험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씨씨티비 같이 보시죠. 사람이 걸어와요. <clears throat> 사람이 걸어오다가 지금 새벽 시간이든가 걸어오다가 술 마신 건 아닌데요. 좀 몸이 좀 불편한 분 같아요. 여기서 비틀하다가 넘어져요. 잠깐 앉는, 앉아있다가 앉아있던 분이 앉아있던 분이 네, 일어서려고 하다가 여기서 넘어져요. 넘어졌어요. 예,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차가 와요. 차가 이렇게 나오다가 지금 딱, 네, 틀어 나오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여기서 차가 주차장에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이때, 이때 보일까요? 요 거리에서? 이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 이 미터 좀 더 될, 더 될까요? 운전석에 보일까요, 이게? 이 상황을 블랙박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블박차. 저 블박차가 주차장에서 나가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한번 보시죠. 새벽 다섯 시 십칠 분. 예. 주차장 나갑니다.
여기서 이제 좌회전할 거예요. 저쪽에 주차된 차들이 있어서 그 차, 그 차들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쪽 보면서 돌아요. 도는데 사람 여기 있네요. 아! 자, 여기요. 돌면서 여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좀 더 돌아야 되겠죠? 예, 되, 됐어요. 요 보일까요? 블랙박스에는 보이죠? 근데 운전자에게 보일까요? 운전자는 안 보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보시라고 그랬어요. 그 실험한 거 같이 보실까요? 네. 실사, 실사. 실사를. 자, 그러면 실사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사람이랑 비슷하게 무슨 박스 같은 거, 사과 박스나 뭐 그런 거요. 자, 보시죠. 요 사과, 사람이 누워있던 자리에 갑니다. 자, 차, 차, 차 나오는 거예요. 차 나왔어요. 나 아까처럼 똑같이 좌회전합니다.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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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사람이 여기 정도 누워있던 걸로 봐서요. 예. 그런데 저게 보일까요? 운전석에서? 블랙박스에는 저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자, 이제 좀, 옮, 좀 옮기라고 그럽니다. 자, 여기서 안 보인, 안 보이는 것 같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좀 옮겨봐, 옮겨봐, 옮겨봐. 어, 안 보여. 자, 내 눈에 안 보여, 내 눈에 안 보여. 아, 지금이, 지금이 블랙박스에 보이는 거예요. 지금이 블랙박스에 딱 보이는 거야. 그게 블랙박스 보이는 거 재는 거예요. 블랙박스 지금 보여요, 지금. 이 점 팔, 이 점 팔 미터. 자, 이제 운전석에서 보이는 거리까지 움직여, 좀 옮겨봐. 운전석에서 보이는 거리. 운전석에서 더, 어, 안 보여. 더. 아니야, 아니야. 그건 너, 어, 더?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거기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아, 저만큼이나, 저만큼 필요한가요? 아이고, 아이고. 바람 분대. 네. 아, 운전석에서 저만큼, 저만큼 필요한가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까 좀 많이 간 것 같아. 이제, 이제, 이게 운전석에서 보이는 거리예요. 그럼 이제 재는 거예요.
이거는 오 미터 넘을 것 같은데? 놔. <laughs> 예. 얼마예요? 오백삼십. 예, 그렇습니다. 오백삼십. 그리고 이제 이 앞에 설치해 놓은 카메라 가지러 오시네요. 예. 예, 여기까지입니다. 이 실험. 이렇게 실사해 보면 돼요. 아까 그 꼬마를 요, 요, 요런 거, 요런 거, 요 키가 애기랑 비슷한 거 뭐 하나 갖다 놓고요. 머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그래서 블랙박스에 딱 애기가 보이는 그 위치에 놓고 운전석에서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실험해 보면 됩니다. 이분이 실험해 본 결과 이렇게 운전석에서는 운전자의 박스가 보이는 거리 요거 오 점 삼 미터예요. 예. 그런데 블랙박스는 이렇게 나와요. 이건 블랙박스예요. 이건 운전, 운전석에서 본 거고. 그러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면 안 보인다는 거죠. 요 사이에 들어가면. 요게 영상이 요거 말고 또 하나가 있던가? 어, 네. 이거 또 있네요. 음. 요거는, 요거는 커브 돌았을 때, 딱 돌았을 때 운전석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근데 블랙박스는 여기, 여기 보이, 박스 여기 보인다는 거죠. 예. 여기 사람이 있으면 안 보이는 거죠. 지금 요 운전석에서는 여기가 보여요. 여기, 여기, 요거. 여기가 보여요, 여기. 요거 보세요. 요거. 퍼런 거. 그러니까 퍼런 게 보이니까 여기가 보이고 여기 있으면 안 보인다는 건 여기 있으면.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요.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고요. 차는 가만히 세워놓고 다른 차들 안 지나가는 곳에 안전한 곳에서요. 그래서 그 네 살짜리 꼬마 키랑 비슷한 그런 무슨 뭐 이렇게 에, 그 뭐라 그럴까요? 이 꼬깔콘으로 해도 될, 될 거고요. 이, 그 인형으로 해도 될, 거, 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실사를 해보세요. 지금 아, 누워있는 사람하고 서 있는 꼬마하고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보일까 안 보일까 좀 고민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보실까요? 아까 그 영상, 어린이 영상이요. 네, 이때 딱 요거랑 똑같은 상황. 요거랑 블랙박스에 이렇게 똑같이 보이는 상황처럼 해놓고 운전석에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한번 해보십시오. 실사를 해보십시오. 아, 이거 실사 결과 한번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보였을까 안 보였을까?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자, 지금까지 설명한 걸 토대로 다시 한번 한번 투표해 볼까요? 블박차 잘못 있다 없다. 투표 시작. 한 번 더. 네, 잘못 있다는 분이 아까랑 똑같네. 아까도 구십이 퍼센트 잘못 없다, 잘못 있다 팔 퍼센트였었는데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설령 보였다 하더라도 보였다 하더라도 저때 멈출 수 있느냐? 여기서요. 예. 보였으면은 속도 빠르지 보였으면은 바로 멈출 수 있었겠죠. 보였으면. 근데 안 보였다는 거죠. 지금 속도가 시속 십, 십 또는 뭐 십보다 조금 더? 그랬으면은 시속 십이면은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이내에 멈출 수 있, 바로 멈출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보였으면 미리 뭐, 보, 저, 보였으면 멈추. 이분이, 이분이, 아유, 내가 보다 더 빠르게 좀 내, 동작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는 그런 아쉬움도 남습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음, 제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제가 엄청나게 빠른 순발력이 있었더라면 하는 후회도 됩니다. 엄청나게 빠른 순발력. 근데 보여야죠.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가 포인트입니다. 그리고요, 어린이들은요, 보호자가 꼭 손잡고 가세요. 예, 네 살이면 안고 가기는 무겁죠? 손잡고 가세요. 손잡고.